홈스쿨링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은 하잖아요. 아, 나도 한번 해볼까?
음,
이런 마음은 가지는데 실천을 못하는 이유가 사실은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음,
이거 잘못해가지고 우리 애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떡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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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걸 감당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불안감이 어머니들을 이제 딱 하게 못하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작가님께서는 비록 하셨지만 처음 하셨을 때 어떤 그런 불안감은 없으셨는지 궁금해요.
음, 음. 첫 발이 제일 무섭고요.
<laughs>
당시만 해도 되게 옛날이었어서 주변에 홈스쿨링 하는 분이 없었어요. 네, 네.
그쵸. 아, 아이들이 두 분 다 성인이니까 그쵸.
네네네.
더 없죠.
어, 음, 없어서 그때가 제일 불안했었던 것 같고 하고 났더니 불안감은 없어졌어요.
음. 음. 음.
어, 이미 정해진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불안감 없이 그냥 내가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거, 취할 수 있는 거 다 취하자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고 싶은 거 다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충분히 놀고 충분히 뭔가 경험시켜주고 뭐 운동이 됐든 음, 그게 뭐 악기가 됐든 책이 됐든 어느 날은 뭐 도서관에서 그냥 하루 종일 지낸 적도 있거든요.
음. 음, 음.
뭐 그런 일들을 그냥 음, 몰입의 시간도 되게 많이 준 거죠, 아이들한테.
음.
그래서 나중에 불안감이 좀 없었어요.
음.
근데 이제 고등학교 시기죠. 애들이 크, 크고 나서 제가 어, 그때는 좀 다들 같이 불안해하니까 진로에 대한 고민이 있었, 있었죠.
음, 음. 음.
근데 제가 보면은 자녀 교육은 늘상 불안해요.
맞아요.
모든 엄마들이 홈스쿨링을 하고 안 하고 일반 학교 엄마들도 늘상 노심초사하고, 왜냐면 부, 부모는 자녀가 잘못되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늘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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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음.
네. 그래서 그냥 아, 불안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갖겠, 갖겠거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
<gasps> 맞아요. 나만 걱정 있는 게 아니고 나만 불안한 게 아니라 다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아, 나만 불안한 게 아니고 옆집 엄마도 불안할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냥 그러려니 음, 내가 선택한 길에 대해서만 내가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걸어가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가면 될 것 같고, 어, 저는 이렇게 사람들한테 홈스쿨링을 하십시오 라거나 이렇게 하진 않아요.
음. 음. 음.
제 독립육아라는 게 홈스쿨링과 도, 그 동급의 언어가 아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독립적인 자녀로 키우는 게 그게 어떤 방법적인 면이 아니에요. 본질적인 면이거든요.
음.
부모님이 아이를 그냥 독립적으로 주체적인 아이로 어릴 적부터 키우면 독립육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찍부터 굉장히 주체적이고 독립적인 아이가 돼요.
음. 음.
그 모습이 부모님이 약간 불편할 수도 있는데 무례한 것과는 상관이 없거든요.
음. 음.
저희, 저희 아들 무례하지 않아요.
음.
근데 굉장히 독립적이거든요.
음.
어, 대학생이 됐을 때 저희한테 뭐 용돈을 막 가져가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음. 음.
들어가자마자 아르바이트 시작하고, 뭐 자기들이 할 만한 일들을 다 해서 우리 부모님들한테 주기도 하고 뭐 이래요.
음.
어, 해외로 놀러 갈 때도 자기가 알아서 하고 이런 주체적인 면이 홈스쿨링 했기 때문에 나타났다라기보다는
음.
그런 독립적인 마인드 키우려고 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되게 중요하신 말씀을 하신 게 홈스쿨링해서 독립적이 된 게 아니라 일반 학교를 다녔어도 독립적으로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죠?
네.
근데 대- 어, 좀 자, 잘못 오해를 하시면 아, 독립적으로 큰 게 홈스쿨링해서 그렇구나.
네, 네.
그게 아니라 일반 학교 다녀도 충분히 엄마의 어떤 육아 방식이라던가 육아관을 오픈 마인드로 해놓고 아이를 믿고 존중해주고 이제 그- 물론 큰 가이드라인 해주지만 이런 식으로 해주면 충분히 아이들이 독립적으로 자랄 수가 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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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말씀이신 거죠.
네네, 맞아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엄마가 불안이 드러나잖아요.
음.
아이들이 불안이 가- 너무 가중이 돼요.
맞아요. 그 애들이 더 잘 알잖아요.
네네, 너무 잘 알아요.
어, 어, 너무 잘. 엄마의 불안을 아이들이 다 흡수해요.
음, 이거는 맞아요.
그리고 그게 배가 되는 거야. 어, 그죠.
이게 뇌과학에서 보면은 어린아이들한테 특별히 이제 성인기보다 세타파가 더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호기심 어리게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세타파라는 건 감정까지도 읽어낼 수 있는 강력한 뇌파예요.
음, 네.
이게 아이들한테서 나오고 있는데 엄마가 난 불안하지 않아, 불안하지 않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불안해.
음, 음. 어, <laughs>
이거를 읽어요. 저 엄마가 말은 저렇게 하지만 저 언어 뒤에 있는 불안의 느낌. 저 같은 경우는 홈스쿨링 할 때 제 안에 있는 불안감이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진짜 안 불안해했어요.
음.
진짜로 안 불안했어요.
<laughs> 어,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안 불안해야지 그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 예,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한번 그 선택하는 그 시점 이외에는 불안감이 그냥 일부러라도 그냥 내려놨어요.
음,
또 애, 애들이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뭐 배우는 게 거기서 거기니까.
음. 그렇죠. 맞아요.
어, 어.
초등학교 그, 음.
어, 추, 저는 그냥 몰아서 육 개월이면 끝내줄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런 생각으로 정말 충분하게 놀았고 불안감 없이 행복했었거든요.
맞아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엄마들 막 초등학교 때부터 막 몰아붙이기 시작하고 막 학원 보내는데
너무, 너무 몰아채우죠. 어, 너무 몰아채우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저는 좀 편안하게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사고할 수 있고 주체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그 근력의 힘, 생각의 힘 키우는 거, 그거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은 끊임없이 애들과 묻고 토론하는 걸 계속 하거든요.
음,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는 이제 초등학교 아이들 가르치는 그 그룹이 있는데 이 부분을 계속 키워요.
음,
그러니까 생각 근육은 인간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끊임없이 물어주는 거죠. 저희 제가 아이들 키울 때도 계속 물어봐 주는 거예요. 넌, 뭐, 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
음,
네 생각은 뭐야? 엄마는 이렇게 생각해.
음,
이런 토론 활동을 되게 어릴 적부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하는 교육에 대해서 불안감이 없으면 애들도 불안이 없어요. 그리고 그거를 되게 프라이드라고 생각해요.
음, 그럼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 길을 선택, 뭐 홈스쿨링을 됐든 학교가 됐든 자기가 선택하고 있는 그 길에 대해서 늘상 불안한 엄마들이 있어요.
음, <laughs> 맞아. 끊임없이 의심하고 불안하고.
네, 끊임없이. 응.
어,
어, 그럼 그 자녀는 영락 없어요.
어,
자존감이 바닥이에요.
자존감, 자기를 못 믿어요. 그리고 엄마도 못 믿고 엄마가 바라보는 자기도 못 믿어요.
음. 맞아요. 스스로를 못 믿죠. 엄- 왜냐면 나를 낳아주신 엄마가 나를 못 믿는데 내가 나를 어떻게 믿냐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엄마의 불안은 불안으로 끝나지 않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 자녀의 자존감 문제가 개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하게 그냥 내가 뭐 홈스쿨링을 선택하든 일반 공교육을 선택하든 뭐를 선택하든 간에 충분히 엄마가 공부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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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이거를 어떤 어떤 뭐 공부 방법이 됐든 아니면 교육의 어떤 방향성이 됐든 충분히 공부하고 스스로 선택한 다음에 자기가 선택했으면 믿고 가셔야 돼요.
음,
옆집 엄마가 뭐라고 하는 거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 그래서 나는 내가 원하는 아이를 키우겠다고 하는 거죠.
음,
저희가 이제, 어, 저는 이제 지인들 중에 홈스쿨러들이 많으니까 이 엄마 아빠도 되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키우셨어요.
음.
네가 원하는 거 해. 이렇게 약간, 약간의 방임 비슷한 홈스쿨링을 했는데, 네.
자유롭게. 음,
근데 아이가 정말 자유롭게 자기 키, 크는 거예요. 뭐 주식, 자기가 돈이 없으니까 주식을 해보겠다고 정말 도서관에 앉아가지고 백 권의 주식책을 읽었어요.
음,
초등학교 학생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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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한 거예요. 이제 설날, 추석날 이렇게 받은 돈 모아가지고.
용돈 모아서. 음,
그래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딱 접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역사 파기 시작하고, 근데 역사를 파는 내내 부모님이 지켜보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리고 뭐 질문하면 같이 토론하고, 이런, 이렇게 몇 번을 거쳐서 하고 나서, 그리고 그 친구가 나중에 책을 냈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어, 그래, 책을 냈구나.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자기는 학교를 가야겠대요. 그 전까지는 대학에 대한 생각도 없던 친구예요.
음,
그런데 아, 대학을 가야겠습니다라고 부모님과 얘기를 하고, 그리고 간 대학이 미네르바예요.
음. 와우.
<laughs> 네.
미네르바 다 아시죠? 오,
그래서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서드 도어라고 하고 세 번째 길이라고 하는 길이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음.
첫 번째 길은 대로야. 남들 다 가니까 가는 일반적인 길.
일반적인 길. 음, 음,
하나는 그냥 프리 패스 할 수 있는 권력 있는 사람들이 가는 길.
음, 음.
근데 세 번째 길은 만들면서 가는 길이에요.
맞아요.
근데 약간의 불안감도 있지만 자기가 충분히 이해하고 어떤 길을 가는지 알고 있으면 세 번째 문도 괜찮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엄마의 마인드고 엄마가 얼만큼 많이 공부하고 선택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불안감 없이 확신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걸어갈 수 있느냐.
음,
물론 그렇게 가도 불안감은 있지만 과도히 불안할 필요도 없습니다.
맞아요.
인생이 그냥 한번 주어진 거 그냥 열심히 살다 보면 뭔가 배워요. 실패를 통해서도 배우고, 내가 그렇게 배우는 걸 보고 애가 또 배워요.
맞아요.
내가 했던 실수 보면서 배워서 두 번 안 하거든요.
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아, 안 불안해도 된다.
음,
네, 불안은 이 차 문제, 자녀의 자존감 문제에 크게 영향을 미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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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괜찮아. 어, 엄마가 실패해도 또는 너가 한번 실패를 해도 괜찮아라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맞아요. 불안감도 괜찮다. 근데 단지 그것을 자녀들에게 <laughs> 어, 그 느끼게끔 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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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엄마가 먼저 마음을 확 놓고 강하게. 어, 맞아요.
음, 음,
지금 어머님들이 홈스쿨링 하면 아 그래 홈스쿨링 나도 관심이 있는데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요즘은.
음, 음, 음,
근데 또 그러면서도 그런데 요즘 어머니들은 진짜 아기 때부터 사회성을 키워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서 사회성을 키워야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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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홈스쿨링에 말씀할 때도 홈스쿨링 하면 사람들하고 접촉이 없으니까 사회성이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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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어떠세요?
Case by case예요.
음,
그러니까 홈스쿨링 커뮤니티에 속해서 아이들과 소통할 기회가 많거나 또는 지역에서 어떤 활동들을 부모님이 계속 활발하게 해주시면 사회성에는 큰 문제가 없고, 근데 일부 어떤 분들은 좀 폐쇄적으로 홈스쿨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음, 음,
그러면은 아이는 어쩔 수가 없이 사회성이 좀 떨어져요. 이거는 근데 뭐 홈스쿨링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학교 애들도 사회성이 좀 떨어지니까 어, 그런 애들도 있고.
음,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이거는 homeschooler를 그 홈스쿨을 했기 때문에 떨어진다기보다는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어떤 기회들을 주느냐, 어떤 소통의 기회나 커뮤니티 기회를 주냐에 따라서 달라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별 크게 문제되지는 않았었던 것 같고 계속 친구들이 있었고 소통할 수 있는 그룹들이 있어서 큰 문제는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 소통할 수 있는 그룹들을 이제 같이 홈스쿨 하는 친구들이기도 하고, 뭐, 다 아까 악기라던 그렇게 해서 만난 친구들도 있고, 뭐 여러, 그러니까 작가님께서 여러 그 기회를 다양한 경로로 접촉하게 하고, 경험하게 하고, 자기가 배울 수 있게 하고, 뭐, 그래요.
음, 음, 네네. 그렇죠. 네네, 맞아요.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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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운동도 다양하게, 아, 네네.
어. 아, 운동도 심지어.
뭐 태권도, 저희 아들은 쿵푸도 하고 수영 다 기본이고 그러니까는 어 누군가 뭐 어디 뭐 하러 가자 그러면은 빠지지 않고 다 해요.
어, 어, 그쵸. 다 할 수 있으니까 자기들이 이미.
네네네.
어.
그래서 운동이든 악기든 뭐 그런 도전 의식은 계속 시간이 있으니까 해, 해, 해봤던 거죠.
음, 그쵸.
음, 음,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운동도 하고 심신이 정말 같이 성장할 수가 있는 어떤 학업적인 것만 키워지는 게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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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그러니까 사회성 걱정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사회성은 엄마가 어떤 시선을 가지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맞아요.
가정에서 아이를 바라볼 때 그리고 어떤 기회를 주냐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중요하다.
음, 음. 그래서 일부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애들이 폐쇄적이라는 느낌이 들면 어, 부모님이 그렇게 키우셨어요.
음. 네.
그러, 그래서 그 사, 어, 사회적으로 뭐 사람들을 만날 기회를 좀 적게 가졌다든지 이러면 어쩔 수 없이 걔가 홈스쿨링 했기 때문에 사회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조금 안타깝죠. 저도 보면서.
음.
악기는 그럼 무슨 악기를 한 거예요?
음, 피아노는 기본 잘 했고요.
지금 피아노 지금도 잘 치나요?
네, 잘 쳐요.
헉, 오,
그리고 음, 오케스트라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단원으로, 네네.
오케스트라는 어디서?
단원, 저희 홈스쿨링 오케스트라도 있었고, 지역 오케스트라도 있었어요.
아, 아, 지역 오케스트라.
네, 다 있거든요, 지역마다.
어,
거기에 들어가서 플룻 자기가 했었고, 그래서 플룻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얘는 전공해도 되겠다. 그래서 플룻으로 전공해라 그랬었는데, 자기가 생각을 했대요. 이걸로 먹고 살기는 어렵겠다.
어, 어, 현실적이다.
<laughs> 어린 나이에. <laughs> 네네네.
어.
그래서 플룻을 되게 곧잘 하고 지금도 하는데, 예, 전공은 안 했어요. 그래서 뭐 그런 악기들, 저희 아들은 바이올린을 했고, 그래서 다 오케스트라 활동들을 해서 악기들을 기본 다 하나씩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오히려 어떻게 보면 학교를 가자니까 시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악기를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 아닐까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그죠?
어, 취미 부자라고 해야 되나?
어.
약간 취미 부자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저희 아들은 드럼도 치고, 바이올린도 하고, 음, 그 댄스, 댄스도 해요.
음, 음. 댄스 지금도 해요?
지금도 가끔 스트레스 풀러 가요.
어, 아들이 지금 몇 학,
<laughs> 지금 대학생이에요.
대학생? 어, 대학생. 오, 멋있다.
그래서 그냥 그 그런 취미들에 대해서 자기가 스스로 찾아내고 네, 그런 취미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시간에 아무래도 조금은 더 여유가 있으니까 막 갈급하고 막 이렇게 막 쫓기고 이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걸 더 집중할 수 있는 그 악기가 그 중에 하나가 돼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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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미 부자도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